네, 유월절의 규례가 이제 출애굽기 12장부터 정해집니다. 근데 유월절의 규례를 시작하시면서 이 달을 너희 달의 시작, 곧 첫 달이 되게 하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은 유월절 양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래서 유월절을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유월절 만찬을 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유월절 양으로 죽으신 이야기. 유월절 만찬은 그 양을 잡고 피를 흘려서 유월절 만찬을 했던 것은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했던 그날이 마지막이에요. 그날로서 그것은 끝이 나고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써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분의 은혜를 이제 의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희의 첫 달이 되게 하라. 다시 말하면 사망과 저주의 날들은 이제 영원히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날들이 새롭게 시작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것, 유월절 양으로 영접하는 것은 우리의 새로운 시작이에요. 첫 달이 되게 하라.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라. 예. 그래서 언제 구원을 받았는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를 우리가 늘 기억하고 살아갑니다. 어떤 분은 자기가 거듭난 날을 기억하시는 분이 있어요. 생일은 며칠이고 거듭난 날은 며칠이다. 이렇게 정확히 그 날짜를 지정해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저는 기억이 안 나요. 언제 거듭났는지. 예. 10월의 어느 날 같아요. 10월의 어느 날. 예. 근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예. 근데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이전 것은 다 지나갔고, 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날로부터 우리가 새 날이 되었고 새 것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이제 주 아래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꼭 이래요. 목사님, 저는 안 행복한데요? 또 이러는 분이 있어요. 예, 여러분, 예, 기뻐하셔야 기쁨의 역사가 있고요. 행복하시다고 하셔야 참된 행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우리 행복하다 한번 말해볼까요? 행복하다. 예, 행복하다고 말하세요. 목사님, 저는 진짜 그런 분을 진짜 봤어요. 몇 분 봤어요. 목사님, 안 행복한데 어떻게 행복하다고 말하나요? 이렇게 말해요. 안 기쁜데 어떻게 기뻐한다고 말하나요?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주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았고 또 우리의 모든 저주와 사망은 그 어둠의 날들은 지나갔으며 이제 은혜의 날들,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날들을 우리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 날들을 지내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서 이제 말씀하는 게 그 양을 잡아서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집 좌우와 문설병에 피를 바르는 이유는 못 들어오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죽음의 역사가 그날 밤에 짐승의 첫 태생까지 다 죽음의 역사가 있는데 모든 가정들을 찾아가는데, 이게 유월절이라는 말이 넘어간다는 뜻이거든요. 예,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그 피가 발라져 있으면 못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재앙도 어떤 저주도 우리 집에 못 들어오는 것입니다. 왜 그렇다고요? 예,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출입금지란 뜻이에요. 이게 출입금지. 이 집은 출입금지다. 예, 어떤 저주나 사망이 들어갈 수 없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표식이에요. 예, 그리고 가능하시면 여러분 입술로서 예수님의 피를 많이 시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피를 시인하면 정말 저주와 사망이라는 것은요, 발 디딜 틈이 없어요. 근데 제가 너무 안타까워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보혈을 잘 말하지 않아요. 예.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이렇게 계속 말하면 병도 낫고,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계속 말하면 모든 마귀의 역사도 물러가고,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계속 이야기하면 하늘로부터 권능이 쏟아져 내려와서 우리를 돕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믿는다고 그냥 자기 생각만 하지 말을 잘 안 해요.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니까 우리가 악한 자 마귀를 이겼는데 예수님의 피를 증거하는 말로써 이겼다고 돼 있어요. 어린 양의 피를 증언하는 말로써 나는 예수님의 피를 믿는다. 이렇게 증언하는 말로써 우리가 승리의 역사를 이루어 간다고 성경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의 보혈을 끊임없이 시인하시고 갑자기 팍 떠나가요. 악한 원수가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계속 주장하면요, 원래 도둑놈은 들어올 때 몰래 들어왔지만 나갈 때는 몸부림치면서 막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탁 떠나가요. 그래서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병도 낫고 저주가 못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좌우 문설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듯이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정에 주의 보혈로 충만할지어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좀 부지런히 좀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늘 그 생각을 해요.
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하나님 왜 나에게 이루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나님을 탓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놀라운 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의 생명과 그 효력과 역사는 엄청난 것입니다. 이 엄청난 것을 주셨는데 그냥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음으로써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혈을 믿습니다. 근데 여기 하나님께서 우리 8절이 되게 재밌는 말씀인데요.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먹되 뭐와 뭐랑 먹으라고요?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어라. 무교병을 먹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잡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릴 때 저희 누이들이 뭐 갑자기 빵을 만든다나 뭐를 만든다나 하는데, 예, 뭐를 만들었어요. 뭘 밀가루를 어떻게 반죽해서 구워줬는데 너무 맛이 없어요. 그렇게 맛없는 걸 처음 먹어봤어요, 어릴 때. <laughs> 예? 저도 못 먹고 너희들도 못 먹고. 그게 무교병이에요. 무교병은 이게 이제 누룩을 넣어서 부풀게 하지 않는 그냥 생밀을 굽는 거예요. 생밀을. 누룩을 넣어서 이렇게 부풀게 해야 이게 맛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레위기에 보면은 여기에는 단 것을 넣지 마라. 단 것을 아울러 먹지 마라. 언약 소금만 넣으라고 돼 있어요. 언약 소금만 넣어라. 언약 소금만 넣고 누룩으로 부풀게 하지 않은 빵. 네, 맛이 없죠. 그리고 또 뭐를 먹으라고요? 쓴나물. 이 무교병은 뭘 말하냐면 이 고운 가루로 만든 무교병은 이제 우리의 삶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단 것에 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단맛, 어떤 물질의 단맛, 육신의 즐거움의 단맛에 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를 받되 우리의 삶이 정결해져야 됩니다. 단맛에 취하면 안 돼요. 우리는 소금, 언약 소금, 이 소금의 짠맛을 좋아하고 단맛에 취하지 마라. 단맛은 뼈를 약화시키고요. 그 다음에 우리 몸이 이런 모든 세균의 공격, 모든 세상의 어떤 그런 병의 공격에 쉽게 노출되게 만들어요. 단맛에 취하지 마라. 오늘 요즘에 사람들이요, 젊은 사람들이 그 성인병이 막 걸려요. 막 당뇨병, 젊은 사람들 당뇨병이 지금 엄청 걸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질병에 너무 취약해졌어요. 디저트 문화가 발전을 해가지고 지금은 그냥 단 것을 엄청나게 먹어요. 옛날에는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는데 단 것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이 단맛에 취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 병이 들고 그 다음에 골골골, 젊은데도 골골골 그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예, 젊은데 아직 20대밖에 되지 않았는데 벌써 온갖 성인병이 다 걸려 있어요. 예, 여러분, 무교병을 먹어라. 이건 단 것이 아니라 소금 언약만 넣은 고운 가루를 먹어라. 이 맛이 없지만 맛없는 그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쓴나물을 먹으라고 했는데, 우리가 쓴나물 하면 딱 쓴박이 생각하시죠? 네, 쓴박이. 저는 쓴박이 좋아하는데 어느 집 가니까 너무 써서 못 먹겠더라고요. <laughs> 네, 물어보니까 그 집은 그 쓴맛을 좋아한대요. 여러분, 쓴박이는 물에 오래 담가놓으면 쓴맛이 좀 빠지죠? 예, 좀 오래 담가놨다가 그 다음에 무치시는 게 좋아요. 할렐루야! 이게 너무 빨리 무치면 하나 집어먹기도 참 겁이 나요. 근데 여기 하나님께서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어라. 이 쓴나물은 회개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쓴나물을 먹어라. 예? 너희의 옛 죄들, 더럽혀져 있는 너희 영혼들. 여러분, 우리 거울을 보면 거울에 여러분의 영혼의 모습을 거울로 볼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영혼의 모습, 우리의 이제 외모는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거울에 만일 내 영혼의 모습을 볼 수 있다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너희가 하나님 앞에 죄악된 모습을 발견하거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나서야 비로소 그분의 생명이 온전하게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시고 그리고 무교병과 쓴나물을 잊지 마세요. 매일같이 우리의 삶에 정결한 삶이 이루어지고 쓴나물을 먹을 때 성령의 충만함, 그 거룩한 영의 충만함이 휩싸이고 하늘의 영광에 휩싸이고 또 하나님의 충만함 속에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우리 여러분, 이 무교병과 쓴나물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맨날 연속극에 너무 취해 있고 세상의 즐거움에 너무 취해 있으면 이상하게 그 영혼에 하나님의 은혜가 잘 안 이루어져요. 성령의 충만함이 더디게 이루어져요. 재미없는 삶. 그러나 하늘의 기쁨으로 사는 삶. 쓴나물을 먹어야 됩니다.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